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테슬라 주가가 이백육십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번 주에는 중국에 관한 모든 것입니다. 그리고 헬스케어에서 마법의 순간을 연출하는 스물한 개 주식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테슬라 주가가 이백육십 달러를 돌파하며 주목받고 있는 최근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테슬라의 주가 상승 원인과 앞으로 주목해야 할 이벤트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테슬라 주가는 금요일 거래에서 이백육십 점 사육 달러로 마감하며 칠월 이후 처음으로 이백육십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이번 주에만 주가가 구 점 삼 퍼센트 상승했고 이는 세 번째 연속 주간 상승 기록입니다. 이렇게 주가가 오르는 이유 중 하나는 중국의 경기 부양책 때문입니다. 중국 경제가 활성화되면 자동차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이죠. 중국은 전세계 전기차 시장의 주요 소비국으로 중국에서 판매되는 신차의 약 사분의 일이 전기차입니다. 특히 테슬라는 중국에서 매출의 약 삼분의 일을 창출하고 있으며 모델 Y는 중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전기차 중 하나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 소식도 테슬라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금리가 낮아지면 자동차 대출 금리가 줄어들어 자동차를 구매하려는 소비자에게 유리한 환경을 제공하게 됩니다. 이는 전반적인 자동차 수요를 증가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 테슬라 주식과 관련해 주목해야 할 두 가지 주요 이벤트가 있습니다. 삼 분기 차량 인도 실적은 수요일에 발표될 예정인데 월가는 테슬라가 약 사십육만 대의 차량을 인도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웨드부시 분석가들은 이 수치가 사십육만 오천 대에서 사십칠만 대 사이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죠. 삼 분기 실적 발표는 테슬라 주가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시월 십일에 열릴 예정인 테슬라의 로보택시 데이는 투자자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이벤트에서는 자율주행 택시 서비스의 출시 계획과 실제 로보택시 공개가 예상됩니다. 테슬라의 중요한 이벤트가 주가 상승을 이끌고 있지만 그 후에 매도세가 나타나는 경우도 있으니 이 점도 유의해야 합니다. 테슬라의 주가는 중국의 경기 부양책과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 소식으로 상승하고 있으며 향후 차량 인도 실적 발표와 로보택시 이벤트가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테슬라 주식에 관심 있는 투자자라면 이 두 가지 이벤트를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최근 기사, 헬스케어에서 마법의 순간을 연출하는 스물한 개 주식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헬스케어 주식에 대해 다루며 이 분야가 회복하고 있다는 전문가들의 의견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근 투자자들이 헬스케어 주식에 다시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새로운 치료법과 기술 덕분인데요. 특히 비만 치료제, 암 치료법, 그리고 새로운 세포 치료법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런 과학적 진보는 경기 침체와 금리 하락이라는 거시적 경제 흐름 속에서 헬스케어 주식을 더 매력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일라이 씨에스딘 퀘스트인 캐피털의 최고 투자 책임자는 지금 우리는 과학과 투자에서 매우 중요한 순간에 있다고 말하며 헬스케어 주식의 가능성을 강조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는 헬스케어 주식의 성과가 부진했지만 현재 많은 제약과 바이오테크 기업의 주식은 저렴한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투자자들에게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특히 새로운 약물과 치료법이 등장하면서 과거에는 치명적이었던 질병들이 이제는 만성질환으로 관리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어떤 주식들이 유망할까요? 전문가들은 총 스물한 개의 헬스케어 주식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중 몇 가지를 살펴보면 Eli Lilly와 노보 노디스크의 비만 치료제는 현재 시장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비만 치료제 시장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으며 이 두 회사는 이 분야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엘피 일 치료제는 비만뿐 아니라 여러 질병에 효과가 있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시장 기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BioNTech는 코로나십구 백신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이 회사는 실제로 다양한 암 치료법을 개발하고 있는 종양학 중심의 회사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혁신적 치료법을 통해 성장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Argenx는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인 브이와이브이지에이알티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약물은 면역체계의 자가항체를 제거하여 다양한 자가면역 질환을 치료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증상에 대해 연구가 진행 중이며 큰 성과를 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헬스케어 부문은 과거의 부진을 딛고 회복 중이며 특히 암, 비만, 자가면역 질환 등의 분야에서 획기적인 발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분야에 장기적으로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판단하며 투자자들에게 주식 선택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헬스케어 주식에 대한 전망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경기 침체와 금리 인하가 이어지면서 헬스케어 부문은 더욱 주목받고 있으며 앞으로 몇 년 동안 혁신적인 치료법들이 쏟아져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고맙습니다.